이거를 드디어? 소리는 똑같아. 나오는 거 맞아? 어? 이게 등록만 다 채우면 되지 않나? 아, 요게 미포획이고, 어? 아, 맞다, 이거. 오, 천둥의 돌 있다. 됐다. 33번? 아, 님피아가 하나 빠졌네. 좋아서 페어리가 있는 상태로 이브이야 지나가자. 채집해! 이렇게 하면 친밀도 오르는 거 맞나? 어, 이것도 부술 수 있나? 오, 시커스톤이 필요 없어. 어, 시공? 오, 늪지는 처음인데? 오, 폴리곤? 너 여기서 뜨는 거 맞아? 살포시 잡아야 돼. 제발. 얘만 잡으면 3개 채울 수 있어. 잡았다. 사면화살? 어, 한 번. 오, 근접하고 원거리로 바뀌었어. 어, 폴리곤 또 있다. 블레이범. 어? 유령이라서 약간 흐느적거려. 화염자동차. 좀만 더 견디면 돼. 야, 잠깐만. 안 돼. 와, 이거 균열에서 버티는 포켓몬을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자, 한 번 더. 포획률 괜찮은데? 아, 오, 올라간다. 와, 이거 아르세우스 만날 때쯤 되면은 10성까지 찍겠는데? 8성에 제트볼? 아, 최고로 강화된 거야 이게? 아, 맞다. 이제 여기도 좀 들려야 될 것 같은데. 특별한 물건? 소실에서 있었던 그거 아니야? 검은 돌이면은? 이거는 왜 이렇게 비싸? 어, 잠깐만. 아, 이건가? 아, 잔디깎기. 어, 진화가능 떴다. 뭘로 진화하는 거지? 오! 님피아 맞지? 아, 됐다. 아, 베스나이 이것도 진화시켜야 되네. 가라! 걸렸어. 어, 우두머리다. 어, 얘 1%인데? 웨이브 태클? 어, 전용기 아니야 이거? 와, 1%짜리 생각보다 잘 뜨는데? 아, 이거 물 포켓몬도 여기서 꺼낼 수 있네. 자, 전용기를 쓴 다음에 웨이브 태클. 오! 플레어 드라이브 물 버전이야 이거는?
전용기 반동 데미지 294 이상 받기.
잠깐만, 엠페르트가 바로 우두머리로 나왔어. 오, 모크나이퍼가 킬러 아닌가? 사면화살 할퀴고 사면발. 뭐야, 왜 이렇게 튼튼해? 얼다바람? 근데 풀인데? 안돼. 살짝.
대결만 해도 도감은 채워짐.
어, 팽돌이도 있네? 아, 얘가 통통콩 먹히겠지? 하이퍼볼. 아, 여기가 딱이다. 얘들아, 일렬로 줄 서서 덤벼. 오, 됐다.
똑같나? 아, 지금 타고 있는 거는 우두머리 버전인가 본데? 자, 진화하고 웨이브 태클을 쓰면은, 오, 이거 물이 더 크게 튀는 것 같다. 아, 노라키도 진화해야 돼? 루돌프 눈이 빨개. 노라키야 꿀버거. 가라! 잡았다! 아, 그거 얘는 안 먹는 것 같은데? 오! 기가톤이 최고기네. 오, 진화한 거랑 크기 비슷한데? 아, 이게 전용기지 않나?
전용기 속공으로 20번 사용하기.
오, 이거는 플레어 드라이브 에스퍼 버전이야? 사박? 사박이 더 멋있나? 오, 됐다. 이제 훨씬 더 커졌겠지? 뭐야, 진짜 크다. 진짜 장로는 얘 아냐? 근육몬 운동 너무 많이 한 거 아냐? 지쳤는데? 강공으로 배리어 러쉬를 진화한 상태로 써보면은, 오! 아, 얘는 뿔이 빛나. 뭐야, 언제 떴어? 어? 잠깐만, 얘도 여기서만 뜨는 거 아니야? 살짝만. 살짝. 오, 좋았어. 안 돼! 오, 얘 양날박치기. 한 번에 잡아야 돼. 좋았어. 오! 됐다. 좀만 버텨줘. 오, 괴상한 패치? 또 나왔어. 좋아. 그냥 지금 던져. 안 되겠어. 야, 뭐야, 많이 안 깎아도 되잖아. 오, 바로 진화되네. 자, 맨질맨질한 맞박에서, 오, 뾰족해졌어. 오. 어, 얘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코일이 여기 주변에, 찾았다. 와, 엄청 높이 날고 있어. 제트볼이 간다. 제트볼! 오, 됐어. 깜짝이야. 자포가 한 방에 잡힌다고? 맞다. 꼬지모 진화 전이면은 꼬지지 아닌가? 아, 여기는 근데 주변에 다 큰 애밖에 없는데. 야, 꼬맹이 어딨어? 로토무? 이렇게 한 번이겠지? 오, 얘는 낮게 튄다. 오! 흔들린다. 여기서 나오는 거 맞아? 오, 나왔다! 와, 얘 뭔데 이렇게 희귀하냐? 아, 분볼. 아, 근데 초록이 또 없는데. 아, 맞다. 얘 잡아도 강철 코트 나오지 않나? 오버히또. 그아라! 오, 나도 맞은 것 같은데 방금? 됐다! 오, 마그마 보스 쳤어! 와, 시공이 답이다. 마그마한테 사용해보면은, 오, 듬직해졌다. 나무야 흔들려라. 나무야 흔들려라. 오, 흔들린다. 여기서 나무가 흔들린다면은, 오, 나왔어. 와, 도롱충만 있는 게 아니구나. 옆에 자고 있는 애 보니까 부다에서 봤었던 건데. 그래, 여기서는 제대로 가는 거야.
잠깐만, 얼굴이 없어졌어. 오, 됐어. 어? 아, 오리지널 포푼이다. 무조건이지 뭐. 연결의 끈? 어, 잠깐만, 이거 괴력몬 그거 아니야? 오, 바로 나왔다. 밤에 예리한 손톱을 쓰면은 히스이가 아무리 좋아도 오리지널도 못 참지. 얘는 포고 최강 아닌가? 오, 해안에도 떴어. 이거 기다리니까 은근히 잘 뜨는데? 리프에도 오, 나왔어. 거기다 코일까지 좋아. 오, 레어 코일까지. 와, 리프에도 이게 드디어 뜨는구나. 이게 오리지널이지. 오, 나왔어. 잠깐만, 살짝만 전용기로 백귀야행. 도깨비불 아냐? 사마자르랑 핫삼. 과연 최강자는? 오, 엄청 커. 야, 핫삼이 훨씬 더 멋있는데? 아, 폴리곤. 아, 업그레이드가 문제인데. 분실물 요거를 활용해볼까? FP로 도구로 바꾸거나. 포켓몬도 교환할 수 있어? 아, 아르세우스도 통신 되네. 야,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업그레이드 1000개? 잠깐만, 시공 기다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빠른 것 같은데? 야, 금방금방 올라가. 이거 렌트라한테 당한 거 아니야? 쟤한테 당했나? 어? 갸라도스가 막 하늘로 날아다녀. 이거 가능한 거 맞아? 갸랏! 뭐야, 안 되는데? 야, 안 맞아 왜? 오, 맞았다. 바로! 좋았어. 오, 바로 던질 수 있다. 잡힐 때까지 던질 거야. 오, 잡았다. 다 됐다. 각이 져 있는 폴리곤이 오, 둥글둥글해졌어. 귀여워. 이상한 패치를 해버리면은 버그에 걸려버렸어. 와, 237 다 됐다. 아직 남은 게 있나? 바다의 전설? 가이오가는 아닐 텐데. 정체불명의 포켓몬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뭐 전설이 또 있었나? 군청해안은 먼 옛날 동쪽 바다라고 불렀는데 왕자라 불리는 포켓몬이 있었다더군요. 최근에 발견된 옛날 문자를 해독한 책. 동쪽 바다에 왕자라 불리는 포켓몬이 있었다. 인간은 바다 포켓몬들에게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타만타 브이젤, 커다란 침을 가진 침바루는 해질녘 바다에 배를 띄우고 수면 위로 우뚝 솟은 바다의 문을 지났다. 어? 퓨! 바위를 움직이는 듯한 소리와 울음소리가 들렸던 것 같다. 이럴 수가. 부다를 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정보였어. 왕자는 용사 일행을 바닷가 작은 굴에서 맞이하였다. 이제 있는 거야? 오, 나왔어. 귀여워. 저 뭐 피오네도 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얘네. 뭐야, 다 한 번에 싸워야 되는 거야? 오! 야, 귀엽게 생겨서 왜 이렇게 그냥 뭐야 이거? 오, 이것도 뭐야? 빨리빨리 잡아. 좋았어. 재우고 바로 잡아줄게.
하나, 둘, 셋.
드디어 대장이다. 발깨기. 오, 얘가 확실히 더 튼튼해. 문포스? 안돼, 격투. 버텨. 오, 딱 좋아. 오, 됐다.
239. 이거 덜 채웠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어, 조사기 있다. 아, 1000개의 피를 불겠습니까? 이거를 드디어? 소리는 똑같아. 나오는 거 맞아? 어? 어, 이거는? 어, 이건 오프닝 그 음악이잖아. 울려 퍼지더니? 뭐야, 꽝인가? 뭐야, 메시지가 나타났다. 야, 뭐야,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포획까지 다 해야 되는 건가?
결국 하루 동안 도감을 다시 채우기 시작하였다.
아니, 벌써 구성이야? 이거 아르세우스 보기 전에 진짜 10성 찍겠는데? 구성에 어? 볼은 없나? 이상한 사탕, 노력의 돌? 이게 얼음바위 아닌가? 아, 여기 주변에만 가면 그냥 바로 진화되네. 글레이시아. 아, 이거지. 요거만 다르게 생겼네. 이게 팬텀이 연결의 끈으로 진화가 되네? 교환 안 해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축복, 홍련, 정관산, 등불 모기 끝.
흑역, 군청, 동토.
아, 이거다. 어? 실은 거짓말을 했어. 등불은 전부 108개야. 아, 너도 하나 있어? 마지막 등불. 주술을 사용한 나그네도 용서해주겠지. 뭐야? 화강돌이 탄생하게 된 유래 같은데 이게? 쐐기돌이 빛나기 시작한다. 사라져버렸다? 등불 모으는 건 나의 장난. 나를 평생 잊지 말아줘. 기묘한 포켓몬의 기척이 느껴진다. 아, 여기 튀어나온 뭐야? 와, 화강돌은 항상 뭔가 좀 특이하네 얘는. 일단 다시 봉인해줄게. 도감의 완성. 야, 만나라가 아니라 다 잡는 거잖아. 나 낚여서 하루 더 걸렸다고 알았어? 얘들아, 준비 다 됐지? 주인 만나러 가자. 이번엔 찐이겠지? 어? 왔다 왔다. 오, 그래픽만 바뀌었지 계단은 똑같아. 이럴 수가. 이거 뭐야, 천국의 계단이야? 아, 무슨 제단 같아 보이는 배경이 여기구나. 우주로 올라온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드래곤볼 슈퍼의 그 결투장 거기 아니야? 오! 갑자기 튀어나왔어. 얘는 말할 수 있는 건가 진짜? 뭐야, 폰으로 번역하는 건가? 어? 문양이 생기면서? 어, 바뀌었다. 몬스터볼 이런 건가? 드디어 붙는구나. 아르세우스 붙기 전에 그 음악. 오야, 이 음악 고퀄 됐어. 잠깐만, 얘랑은 또 왜 이렇게 싸워야 돼? 아, 진정환도 이거 빛으로 된 거구나. 오! 오! 용성군? 우악! 이것도 그냥 빨리 던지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패턴을 좀 봐야 돼, 얘는. 디아루가 스킬 합쳐놓은 것 같은데? 아, 이거 타이밍이 되게 애매해. 타이밍 엄청 촘촘한데, 처음부터? 디아루가는 그냥 맛보기였잖아. 25%. 뭐야, 이거? 뭐지? 뭐야? 빨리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싸울 수 있다, 얘는. 재워. 잠깐만, 내가 더 빠른데? 오, 뭐야, 이거. 아, 플레이트 써버린다. 와, 이거 상성에 더 유리하게 맘대로 바꾸는데? 와, 하긴 이게, 오, 심판의 뭉치 전용기? 헉? 잠깐만. 아르세우스야, 너 왜 이렇게 작아? 플레이트 역공격. 오, 할만해. 아, 또 바꾼다. 와, 이거 찐인데? 심판의 뭉치 또! 안 돼. 버텼다. 신도 좀 피곤하긴 하지. 파우치! 왜 갑자기 이렇게 약해졌어? 또 바꾼다. 뭐야 이거? 공격할 때마다 바뀌어. 잠깐만, 나도 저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제? 에라 모르겠다. 사박. 잡았어. 25%까지. 바로 바로 바로. 오, 뭐야 이거? 여기 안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좋았어. 최대 많이 깎아. 또 이거야. 딱 터질 때 바로 이렇게 피해버리면 돼. 오케이. 좀 빨라졌는데. 오케이. 끝났냐? 뭐야, 잠깐만. 또 이거야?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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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마지막이다. 용파. 안정적인 걸로 가. 뚫어. 신통력? 괜찮아. 공간부터 자르자. 우주공간 잘라버리기. 오, 좋았어. 아, 한 번만 딱 더 쓸 수 있으면 되는데. 심판의 뭉치. 모든 속성이지? 오, 버텼다. 아, 얘도 뭐 패턴만 파악하니까 별거 없는데? 신이라 불리는 뭐 포켓몬 해봤자 나한테 당해낼 수 없다는 것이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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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끝났나? 모든 포켓몬 만나는 일을 훌륭히 해내주었다. 앞으로 나는 그대와 살아갈 우주를 축복하겠다. 나의 분신을 맡기겠다? 잠깐만, 그러면 내가 얻을 수 있는 거는 그냥 분신이야? 보다 가까운 곳에서 세상을 지켜보도록 하겠다. 레전드 플레이트? 모든 타입의 힘을 얻는데, 오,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뭐 그냥 상상이었어? 오, 240대 있는데? 오, 이거는 공이 달라. 천상에서 희스히 땅을 비추는 빛의 근원. 신화에는 만물의 창조주라고 기록돼 있다. 자, 원래 색깔에서 레전드 플레이트를 써보면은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다고? 똑같은 거 아니야? 잠깐만, 왜 자동으로 땅으로 바뀌어있지? 아, 레전드 플레이트 효과가 저건가 본데? 땅으로 바뀌어서 써. 사기인데 이거? 속성이 두 개인 녀석한테 쓰면은, 아, 아까 로토무도 속성 두 개였구나. 아, 풀로 바뀌어있다. 자동으로 4배 효과 나는 걸로 바꿔주는 건가? 풀타입으로. 심판의 뭉치, 풀의 뭉치. 잠깐만, 플레이트 때문에 얘 그냥 원펀맨 됐는데? 뭐 아르세우스를 잡긴 잡았는데 뭐가 아직도 엄청나게 많이 남았어. 와, 이거 십성 근데 어떻게 만들지? 어? 찌르고. 오, 잠깐만, 좀 예민해. 오, 은신 모드도 된다 이거지? 일로와!